자, 아, 어디 한번 해볼까요?
<coughs> 제가 진짜 게임방 찾아와서 현피하는 분들을 몇 번 봤죠.
어, 진짜?
그럼요.
언제, 언제?
그 예전에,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연구 연구 눈보라.
<laughs> 야, 네가 한번 해봐, 씨.
덱 정말 멋지네요. 연구 연구 눈보라. 과연 칠 연구대.
야, 신림동에서 그랬냐?
아, 신림동이 아니고 예전에 신천에서 있을 때 사 코, 오 코, 육 코.
어, 어. 내가 이, 야, 이거는, 야, 너는 실바 나왔네?
<laughs> 삼 코, 오 코, 육 코, 육 코. 아, 사람을 멘붕에 빠지게 만드는 사 코, 오 코, 육 코, 육 코.
그래. 음. 내 마, 내 심정이 이해가 되냐?
이게, 이게 곧 스트레이트 그 비전 되지 않습니까? 사, 오, 육이면은 육 원페어의 스트레이트 양방 비전.
양, 야, 이러면은 한번 이제 레이스 해볼만 하지.
그럼요. 다음에 삼 코가 나오면서 공, 본, 그럼요.
어. 육탑 또는 스트레이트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어.
본격적인, 오, 상대도, 아, 야, 뭐냐 이거. <laughs> 육 투 페어, 육 사 투 피가 지금 완성이 되고요.
자, 레이스.
육 사 투 피. 집, 자, 집만, 집 만들러 가겠습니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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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따당, 하프, 하프, 콜, 콜, 하프, 하프, 따당.
자, 집 만들러 가겠습니다. 어머!
어머, 꽁꽁이 나오고요.
꽁꽁이 세대, 세대를 쳐.
첫 번째.
야, 그래도 나도 나오지.
에이, 저런 게 좀 있어야지.
그럼요. 육 투 페어에서 육 사 투 피. 영승 이 패로 넘겨주고 우리 식빵님은 아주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계시는군요.
아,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다. 너 내 욕하지 마라. 잉?
아, 전 식빵용 안 해요.
여러분, 어, 제가 없다고 막 슈카한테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뭐 하겠어요. 어라는 아니겠지? 와, 도발. 망했어요. 여기다 던질 순 없잖아요. <laughs> 여기다 던질 순 없다. 저기다 던질 순 없어. <clears throat> 지금부터 던질까요, 본체? 사우나, 뭐 옛날에 살 때는, 옛날에는 자취방이었으니까. 던져야 되나요? 연구를 <laughs> 명치에 던지라고요? 사 코부터 슈팅. 아, 이건 뭐 육 코가 불기둥. 아, 참. 지금부터 던지면 그러네요. 금방 끝날 수 있네요. 돌직구 승부? 참 그렇습니다. 아, 냉돌밖에 없죠, 지금. 명치. 아, 냉돌로 가겠습니다. 냉돌로 가고 다음에 우린 이분의 대박을 노리죠. 이게 어떻게 명치입니까? 냉돌로 갈게요. 자, 저는 다음에 얘를 노리겠습니다.
각격수는 언제나 저희를 캐리해주죠.
야, 어떻게 됐냐?
자, 그럼요.
보자. 야, 이, 네가 해도 별 수 없구만.
이제 얘는 내가 해줄 거야.
별 수 없구만 이거.
해줄 겁니다.
뭘 해줄 건데? <laughs>
아니, 왼쪽에 한 대, 가, 가운데 네 대.
어.
그럼 딱, 딱 된 거 아닙니까?
네?
왼쪽에 한 대, 가운데 네 대.
이게 총 육의 피해를 입히거든요? 왼쪽 두 대, 가운데 네 대 하시지?
그러니까요. 아니, 뭐 한 대나 아무 대 때려도 되니까.
해봐.
가는 거죠. 믿음의 하스스톤.
나밑, 홍밑,
그래요. 믿음의 하스스톤.
나밑, 홍밑, 나밑, 홍밑?
믿음의 하스스톤이라니까, 여러분들.
야, 쩔었는데?
좀, 좀 믿으십시오. 믿어서 하면 되잖아.
야, 이거 쩔었는데?
아니, 믿어서 하면 되잖아.
심지어 악어가 살았어.
그럼요.
야, 악어가 살았다는 부분이 쩌는 부분이야.
아니, 믿음의 하스, 아, 이렇게 될 걸 예상을 하고 해야지.
야, 미, 미쳤어, 미쳤어.
믿음의 하스스톤.
와, 어, 쩔었다.
아, 뭘 미쳤습니까?
심지어 네 명 치는 한 대밖에 안 쳤어.
믿음의 하스스톤으로 가고요.
맞쥬?
맞죠?
뒤질라고?
음. 톡하고 실바를 내고 싶은데.
두 마리 내든가.
톡하고 두 마리 낼까?
어, 아니면 실바 하나만 내도 되고.
많이 맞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한다.
두 마리가 날 것 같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얘가 많이 깔면은 얘로, 센 거를 내면은 얘로, 더 센 걸 내면은 얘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네가 마우스 잡아보니까 이제 나의 그 어, 어려운 마음을 이제야 좀 알겠냐? 이게 쉽지 않다니까, 이게. 응? 아, 답답하면 니, 네가 와서 마우스 잡으라고.
본격 게스트가 불평불만을 하는 방송. 자, 이 코짜리 많이 내.
나오나요?
아니, 그런 분 말고. 그럼, 그러게요. 저분 참 진작 슈카님한테 부탁을 할걸. 안타깝네요, 참. 제가 생각해도 안타깝습니다.
이게 여기 화염구를 받고 얼려, 얼려놓은 다음에 이것만 딱 깔아놓자. 어때?
글쎄.
개쩔지? 아니면 톡 친 다음에 이걸로 때려박고 오코가 남잖아? 오코가 남은 걸로 화염구를 얘한테 써.
아우, 시끄러워. 이제 뭐라, 뭐 시끄럽습니까?
<laughs>
어, 뭐 시끄러워. 뭐 시, 시끄러운지 잘 모르겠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정신이 하나도 없어. 뭐라는 거야, 진짜. 시끄러워, 시끄러워.
뭐 그럴 필요 있나요? 눈보라 던지고 본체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아, 우리는 화염구가 있으니까 달려볼까?
그럼 뭐 다음에 뭐 정리가 되잖아.
달리자. 가자.
잡아서 뭐해?
그래, 잡아서 뭐해? 뛰어. 화염구 두 장이나 있는데.
가자!
이제 자, 이제 상대에게도 화, 상대에게도 불기둥 눈보라가 있다는 사실을 한번 뼈저리게 느껴봐야겠죠. 음, 이게, 이게 당해봐야 되거든요.
눈보라는 괜찮아요.
예, 요런 놈들은 한번 맞아봐야 돼. 쳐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불기둥만 아니면 됩니다. 눈보라는 뭐 그러라 하세요.
그러네.
일 데미지를 주는 건 어머?
어쭈?
어쭈?
어쭈? 뭐하냐 얘?
가, 강하게 때리시겠다는 의사, 의사 표현?
뭐지? 어쭈?
뭘 계속 내십니까?
뭐지? 어쭈?
어쭈?
순서님? 순서님?
뭘 상당히 많이 내실 분위기인데?
어?
오!
망했죠?
망했죠? 망했어.
야, 거봐. 욕심 부리더만 꿀 좋다.
불기둥이 있나요? 오.
톡 치고, 톡 치고, 잡고 잡고 택배맨. 아니면, 아니면 톡, 어, 아니면 톡 치고 잡고 잡고 실바.
택배맨이 왼쪽을 잡아주셔야 될 텐데.
아니면 톡 치고 화염구.
뭐 이거는 정해졌잖아. 톡 치고.
그렇지? 음. 택배 왔어요 하면 되잖아.
자, 정리해봅시다.
어, 왼쪽 거 택배.
여기서 문제입니다.
그리고 부품 까가지고 딱 이 일짜리를 얼려버려. 실바냐 택배냐.
<clears throat>
실바를 내면 뭐가 좋냐면은 상대가 불기둥을 못 써. 택배맨을 내면은 이분의 일의 확률로 고자가 되지.
음. 자, 여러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저는 왼쪽에다 걸겠습니다.
자, 이분 선물 옵션 가고 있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확률은 충분히 걸 수 있는 가능성이에요.
예, 선물 옵션 가나요?
오십 퍼센트죠, 오십. 그럼요, 이 믿음의 하스스톤이니까.
부품은 되감게?
대감기? 이분 대감을 하고?
<laughs> 아니요. 지금 되감을 필요는 없죠.
이분 대감을요? 좀 이따 대감기로 하고요. 우리 식-, 식빵님이 영승 이 패 하신대.
내가 또 기를 불어 넣어줬지. 음.
영승 이 패 하신대.
제가 또 기를 불어 넣어줬거든요.
다음에 대감죠 뭐. 영승 이 패 하신대. 오!
자, 되감자, 되감자.
대감을 때가 됐나요?
아, 되감기 타이밍이죠. 되감각,
대감했는데,
되감각. 야, 이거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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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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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저 질풍 먹었다.
도저히 안 쓸 수가 없는. <laughs>
<laughs>
야, 이거 도저히 안 쓸 수가 없는.
톡톡하면 정리는 되네.
그러네. 화염구를 받고 톡을 치면은 남는 코스트가 어, 저 임프나 아니면 표범을 낼 수 있어. 그게 아니면은 얘로 이거를 잡고, 응? 그 다음에 톡을 친 다음에 되감으면은 이분의 일의 확률로 얘가 되고, 만약 얘가 안 되면은 이렇게 박아버리면 돼.
좋다.
어때?
콜. 갑시다.
자, 마우스 내가 잡았어요, 지금.
그 생각을 했어요. 자, 가운데로 하고 일단 톡을 치고.
톡을 치고. 자,
자, 야, 이거 진짜 웬만해서는 맞겠지.
자, 니가, 니가 내.
설마 이게
자, 저 마우스 손 뗐습니다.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이런 건 믿음의 믿음의 가격수.
나 마우스 손 뗐어.
아, 뭐 이거 기본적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봐봐요. 제가 했죠. 제가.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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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빵이 손을 떼면 되는 놀라운 마법.
보셨죠? 예? 지금 제가, 제가 한 거죠.
아니, 원래 식빵이 손을 빼면은 다 되게 돼 있어요.
보셨죠? 야, 그냥 이렇게 지금 지렸거든요. 지금, 예?
식빵이 손만 빼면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하자고 지금, 예.
아니, 기본 아닙니까? 이 식빵이 손을 떼야 되는 이 마법.
내가 이렇게 하자고 그랬잖아.
<laughs> 그거 말고 방법이 없었잖아.
자, 사실상, 예, 식빵 캐리.
뭐, 여러분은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시죠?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방송.
연구 하나 박자, 이제.
양으로 하고 싶은데?
그래도 되고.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방송. 음.
실바? 실바 타이밍 나오기는 하는데, 실바 타이밍이기는 해.
어쩌죠? 어떻게 한담?
양을 쓰면은 실바가 못 나가네.
음, 양 쓰고, 만약 양을 쓸 거면은 아마니로 때려야지.
그러네.
음,
음,
실바 연구? 연구를 아끼려고 그랬는데 아껴서 뭐 하겠어?
뭐, 실바를 아껴도 되고.
음, 갈등되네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어쩌죠? 장난칠 시간이 없다.
상대에게 상대가 센 거는 못 내겠죠? 우리가 일곱 장 있었잖아요, 연구가.
일곱 장.
근데 지금 한 장 썼어요.
음,
한 장 있으니까 손 안에 오염구가 남아있죠?
그러하죠.
오염구.
일단 칠 데미지 매겨놓고,
오염구.
음,
이걸 가져와야 되나?
저 가져오면 공짜네?
이걸 가져와야 되나? 뭐 안 가져도 되긴 되는데.
가져오자. 공짜잖아.
톡 치면은 공짜로 정리가 되죠?
그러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거 내고.
그럴까? 그럴까?
그러면 되잖아.
그럴까? 그러던가.
이걸 가, 갖고 오는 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그럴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그럴까요? 어, 그거 딴 놈한테 걸자. 저거 그냥, 그냥 칠 거잖아.
아?
어, 임프.
모두 없애라.
한 장을 더 낼까 말까?
아, 이거 불기둥 각인데? 내지 말자, 일단.
내지 말고 있을까?
응.
화르륵!
그니까, 불기둥 각이야. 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저거.
염구가 <laughs> 한 장밖에 없네요. 아직도 손에 다섯 장이 있는데 십육 분의 오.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삼, 한 장 있죠, 한 장.
야, 실바로 저거 때리면은 저거 우리 거잖아.
그러게 말입니다.
가져오자.
가져와도 되고 양도 되고. 변이하면 되잖아, 그냥.
가져와도 되고, 변이해도 되고.
변이한 다음에 갖다 들이박으면은 거의 킬각 아닙니까?
그럴까요? 그, 그러죠. 예.
뭐 이거
그럴까요? 네.
변이하고
네.
이거 뭐 이걸로 죽이고
그, 그럴까요?
대충 들이받고.
예.
에이, 연구가 여러 장이어야 되지. <laughs> 한 장밖에 없는 거지? 연구는 안 던질게요.
넘겨요?
던지면은 육, 십일, 십이 어차피 못 잡으니까. 표범? 표범 낼까? 어차피 육 데미지 십이 모자르긴 하네.
어, 다음 턴에 오, 육, 칠, 칠, 십삼, 십사. 일 댐 모자라네. 그냥 안 내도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왜냐면은 다음 턴에 어, 말랐어.
얘가 손이 말랐어.
그러니까 어, 말랐으니까
불기둥만 아니면 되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불기둥 나왔을 때 괜히 우리가 털릴 필요는 없잖아.
사실, 사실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역전만 안 당하면 되죠.
써야지, 지가. 음. 오, 육, 칠, 십삼, 십사.
역, 역전은 오직 불기둥 하나인데.
불기둥 없는 것 같아.
어머나, 끝났습니다.
그래, 어차피 끝나는데 뭐하러 무리를 해.
어차피 끝났죠.
야, 역시 내가 옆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주니까, 야,
여러분은 식빵이 영 승 이 패한 덱으로 가볍게 일 승을 하고 있는 슈카님의 모습을 보고 있죠?
이게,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뭐 이런 겁니다.
유비가, 유비가 능력이 좋아가지고 입촉을 하고, 어, 촉나라의 황제가 된 게 아니거든요. 유비가 입촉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갈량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다시 슈카가 일 승하는 걸 보고 우리 식빵님이 다시 잡으셨죠?
어? 제갈공명이, 어? 천하삼분지계, 어? 그 심야에서 찌질대던, 어?
패배자는 말이 많다.
유표의 그 말단에서 찌질대던 그 유비한테
아, 참 식빵이 이 패한 걸로 참 힘듭니다.
식빵이 제갈량, 유비는 슈카. 음. 유카와 식갈량.
참 게스트가 시끄러운 방송이네요.
아, 예.
자, 다시 식빵님 일 승에 도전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일 승의 도전.
아니, 원래 각격수는 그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 왼쪽에 있는 거? 제가 배우긴 그렇게 배웠는데.
어, 나도 그렇게 배웠어.
그쵸? 아, 원래 폭격수는 거기 던지는 거예요.
맞아, 맞아. 자, 야, 진짜 초반 핸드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오, 야, 잘 나왔다. 전 아까 육사 투피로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실력이지, 임마. 야, 잡자. 잡고 가자.
야, 각격수.
그래, 잡고 가자.
각격수 성공하시나요? 아니, 보통은 맞추지. 이걸 못 맞추면은 인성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뭐 이 새끼야?
이거, 야, 못 맞출 수도 있네요.
뭐 임마?
못 맞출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못 맞추는 경우도 있나요?
뭐?
하스스톤 하면서 참 거의 처음 보는 모습인데 저걸 못 맞출 수도 있군요.
뭐 임마?
그거 신기하네.
너, 넌 뒤졌다 이제. 어, 흑마 이제 여기서 지금 생전질 했죠.
저걸, 저걸 어떻게 못 맞추지?
이제 뒤졌거든요.
신기하네.
어쭈?
어활.
아,
야, 어활을 뽑는 흑마는 또 오랜만에 보네.
하수인 못 나왔어요. 이러면 또 이제 난리 났죠. 센 거 하나 내주고 달립니다.
저걸 어떻게 못 맞추지?
그러게.
신기하네요.
자, 이제 우리 화염구 나오면은 끝나거든. 야, 이거 한 판씩 번갈아 가면서 해. 단두대 매치하자. 마지막에 지는 사람이 음료수 사게 해.
그대는 이미 이 패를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판을 짜놨지.
이 승 이 패를 맞추면 내가 인정을 하겠습니다.
아, 내가 판을 짜놨다고. 단두대 매치 가자.
이 승 이 패를 맞추면은 그 다음부터 가겠습니다.
아이씨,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 승 이 패 맞추면 한다니까? 콜.
내가 방금 일 승 했으니까 이거 일 승 하면은 이제 이 승, 이 승 한 거지.
아, 방금 일 승은 제가 했잖아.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어?
방금 일 승은 제가 했는데.
그러니까 방금 일 승 했으니까 이것까지 내가 일 승 해주면 이 승 하는 거 아니야?
참 그, 참 방송 보기 힘드실 것 같아요. 던지죠?
뒤져, 씨.
자, 다음에 염구 나오면 끝나는 방송.
<laughs> 가자, 단두대 매치.
식빵 방송은 주로 버럭질로 이루어져 있군요.
단두대 매치 값에.
야, 감시자 나왔는데 저분은 생존을 못 쓸 것 같은데.
끝났어, 끝났어.
<laughs> 끝났네.
야, 얼려놓고 조지자. 삼.
아니, 끝났잖아.
<laughs> 끝났어.
뭘 조직이 뭘 조져.
<laughs> 야, 야, 마우스 가져가. 씨.
아니, 나는 일 승을 했고 그대는 이 승 이 패를 맞춰야지 일단.
아니, 지금 판을 짜놓은 거 아니야.
뭘 판을 짜놔.
야, 내가 존나 노가다 뛰어가지고 판 짜놨던데 네가 지금 그딴 소리를 하냐?
아니, 이 승 이 패를 맞추시고 와야죠 지금.
졸라 노가다 뛴 거야. 자, 식빵과 슈카의 단두대 매치. 마지막 가위표를 치는 사람이 음료수를 삽니다.
아니, 저는 일 승을 했으니까 식빵님은 당연히 삼 승 이 패를 만들어 놓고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됐고요. 슈카, <laughs> 슈카님의 차.
아니, 어떻게. 아니.